안녕하세요. Do it Android App programming 개정 이 판, 오늘은 스물일곱 번째 날입니다. 자, 우리가 thread와 애니메이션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tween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트니, tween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전에 조금씩 알아보긴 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가장 간단한 형태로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는 방법이다 라고 했었고요. 우리가 이전에 애니메이션은 각각의 화면들, 캐릭터라고 하는 캐릭터가 걸어가는 거를 연속된 화면으로 해서 thread 같은 걸로 동작시키면 된다라고 했고, 그게 애니메이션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라고 했는데요. Tween 애니메이션은 여기서 하나의 캐릭터가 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동하는 위치마다 이미지를 바꿔주기 시작하면 그러면 좀 복잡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프레임이 다 필요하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의 캐릭터를 이동시켜주는 동작을, 그런 애니메이션 동작을 아예 컴퓨터가 해준다는 겁니다. 컴퓨터가 지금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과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걸 이제 twinning이라고 하고요. 그 twinning을 위한 액션 정보를 엑스엠엘로 정의를 하는데, 그 엑스엠엘로 정의하는 정보는 res 밑에 anim이라고 하는 anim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들어가게 되면 아, 이게 애니메이션 액션 정보다라고 하는 거를 안드로이드가 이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tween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는 대상은 어떤 것들이 있냐라고 보면 모든 view 객체가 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모든 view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 하나의 화면을 activity라고 하고, 예를 들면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거 안에 가장 상위 레이아웃 태그가 있을 때 그 상위 레이아웃도 애니메이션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화면 전체를 애니메이션 시킬 수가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예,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view 단위로 이렇게 적용할 때 어떤 것들이 가능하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 있는 것처럼 위치 이동, translate라고 하는 태그를 써서 위치를 이동시킬 수가 있고요. scale이라고 하는 태그를 쓰면 확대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rotate라고 하는 걸 쓰면 회전이 되고요. 알파라고 하는 걸 쓰면 투명도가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효과를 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실행을 해보죠. 자, 실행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아예 제가 다 종료를 시켜 놨었어요. 자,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여러분 다시 실행을 한다라고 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요. 그 새로운 프로젝트가, 예, 새로운 프로젝트가 tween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실행이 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고 있죠. 자, 그 사이에 실제 단말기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뮬레이터를 실행할 수도 있고 실제 단말기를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는데, 자, 어떤 경우건 간에, 자, 어떤 경우건 간에 예, 여러분이 실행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렇지만 되도록이면 실제 단말기를 연결을 하시는 게 좋겠네요. 제가 지금 실제 단말기를 꼽았어요. 그래서 실제 단말기를 꼽게 되면, 자, 뭐 삼성 단말 같은 경우에는 예, 이런 형태가 뜰 거고요. 엘지 단말 같은 경우에도 단말이 연결되면 예, 단말의 폴더를 볼 수 있게 되거나 이런 상태가 되겠죠. 자, 이제 프로젝트가 실행, 아, 실행이 됐고요. 자, 스타트라고 하는 퀵 스타트에서 스타트라고 하는 이 메뉴를 눌러보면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건 뭐 이제 많이 해봤으니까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다가 my tween animation이라고 하는 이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package name은 edit 눌러서 여기에 있는 my라고 하는 거는 없앨 수 있다 그랬죠? 자, 넣어도 되고 없애버려, 없애버려도 됩니다. 자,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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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눌러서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도록 그렇게 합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이제 화면을 조정을 할 텐데요. 우리가 화면에다가 버튼을 두 개 넣을 겁니다. 그래서 버튼을 하나 클릭을 했을 때 그 버튼이 애니메이션 되도록 만들 거예요. 그 버튼 자체가. 아니면 그 버튼이 아니라 다른 예, 다른 view를 넣고 그 view를 애니메이션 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책에는 버튼이 애니메이션 되게 만든, 만들고 있으니까 자, 우리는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보죠. 자, 여기서는 그러면 image view를 하나 넣고 image view를 애니메이션 되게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다르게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책에 있는 버튼을 애니메이션 적용하는 거, 버튼에 애니메이션 적용하는 거, 그거는 한번 직접 어, 코드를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 자, 비슷하지만, 예, 비슷하지만 버튼을 클릭했을 때 버튼은 그냥 이베, 버튼 이벤트, 클릭 이벤트를 받기 위한 거고, 동작시킨 거는 image view라고 하는 걸 동작시키도록 자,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새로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죠. 예, 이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피씨를 새로 켜고, 그죠? 피씨를 켜고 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실행을 시킬 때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실제 여러분이 이제 피씨에서 사용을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을 하나하나 같이 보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종료했다가 실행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십육 일 차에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현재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일 점 일 버전이 되어 있고요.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나 아니면 에스디케이 매니저 안에 모듈은 계속 업, 업데이트가 될 수가 있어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시점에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나 또는 에스디케이 매니저 안에 모듈이 버전이 좀 다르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심지어는 어, 뭐 예를 들면 메이저 버전이라고 하죠. 뭐 키캣에서 롤리팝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이런 상황이 되더라도 사실 우리가 이 기본서거든요. Do It Android App programming 기본서입니다. 그래서 기본서에서 얘기하는 내용은 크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되도록이면 공통 기능을 아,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알아볼 수 있도록 한 게 지금 기본서고요. 사실 좀 고급 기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나중에 활용서에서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얘기했지만 우리가 입문과정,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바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지금 기본서를 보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입문서를 먼저 보고, 자, 자바 플러스 안드로이드 같은 입문서를 먼저 보고 나서 이 기본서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한참 걸리네요. 자, 한참 걸리는 동안 제가 다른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진행 상태가 계속 보이죠? Indexing이라고 해서 진행 상태가 보이고요. 자, 이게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여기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에 아래쪽에 디자인 탭이 지금 선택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아래, 어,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에 예, 화면이 여기 있는 것처럼 렌더링 그려져서 보이게 됩니다. 텍스트로 가면 아래쪽에 탭을, 텍스트 탭을 클릭을 하면 원본 엑스엠엘이 보이는 거죠. 자, 굉장히 오래 걸리죠. 자, 일부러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될 듯 될 듯 안 되고 있네요. 자, 그 사이에도 여기 텍스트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텍스트 버튼 눌러보면, 자, 원본 엑스엠엘 그대로 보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여기 밑에서 더 처리가 되어야 그 다음에 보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그냥 진행을 해보죠. 자, 아래쪽에 텍스트 탭을 눌러서 원본 엑스엠엘 코드를 열은 다음에 우리가 이 화면을 relative layout이 아니라 linear layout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linear layout. 자, 가장 상위 태그의 시작 태그를 linear layout으로 바꿨으니까 끝 태그, end 태그도 linear layout으로 바꿉니다. 자, 그 안에 text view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그쵸? 근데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를 이미지를 넣는 방식으로 한번 바꿔볼 겁니다. 그러면 이제 디자인 탭을 한번 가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렌더링이 돼야 되는데, 자, 화면이 그려져야 되는데, 어, 아무런 지금 진행은 없는데 안 그려지네요. 자, 혹시나 이런 경우가 있다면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을 X 표시 탭에서 X 표시 눌러서 없애주고 다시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에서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을 더블 클릭합니다. 어, 그래도 안 열려지네요.
그죠? 자, action bar라고 하는 게 정상적으로 안 열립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를 다시 close 했다 한번 열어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자, close project라고 하면 quick start 화면으로 돌아갈 거고요. 왼쪽에 recent project에서 자, my tween animation 클릭을 해보면 프로젝트를 다시 열어줄 겁니다. 자, 다시 열어주는데 오, 마찬가지 에러가 뜨고 있네요. 자, 여기서는 그럼 결국에는 볼 수 있는 게 없다는 거네요. 아하, 그래요. 그러면 일단 지금 상태에서 아래쪽에 텍스트 탭을 눌러서 일단 실제 이게 실행이 가능한 상태인지 아닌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자, text view가 아니라 우리가 이거를 image view라고 하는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image view에는 이미지가 들어가니까 여기 텍스트라고 하는 건 필요가 없을 거고요. 자, 어떤 view든 안드로이드 layout width와 layout height라고 하는 게 필요하니까 이걸 wrap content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우리가 이전에 한 것처럼 백 디피, 백 디피로 아예 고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안드로이드 땡땡 에스알씨, 자, 소스라고 하는 속성에다가 이미지를 넣을 텐데요. 자, 이미지를 이쪽에 하나 갖다 넣어야 되겠네요. 자, 테스트를 위해서 이미지를 하나 갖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미리 준비해 둔 거에 보면 자, 우리가 이모티콘이라고 하는 것도 했었고요. 자, 여기 한번 어, 우리가 tween 애니메이션 예제 프로젝트에 들어가 있는 이미지가 되겠는데요. 자, face라고 하는 사람 얼굴이 됩니다. 그래서 face 점 피엔지라고 하는 사람 얼굴을 자, 여기 drawable res 밑에 drawable 폴더 안에 갖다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ace 점 피엔지가 되겠죠. 그리고 얘기했던 것처럼 아이콘 파인더나 이런 사이트에서 예, 아무 이미지나 자, free로 사용되는 이미지를 갖다 넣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 이미지 태그 안에 자, 안드로이드 땡땡 에스알씨라고 하는 속성을 넣고요. 자, 여기 어떻게 하면 되나요? at 자, drawable 슬래시 하면 자, face 점 피엔지를 뒤에 확장자를 뺀 face라고 해서 지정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밑에다가 이제 뭘 하면 되나요? 버튼을 한번 추가를 해볼 겁니다. 자, 우리가 원본 엑스엠엘 코드로 지금 추가를 하고 있죠. 자, 버튼 태그를 하나 추가를 하고요. 자, width는 wrap content, height도 wrap content 이렇게 한번 추가를 해봅니다. 자, 버튼의 텍스트 어떻게 되나요? 안드로이드 땡땡 텍스트라고 하고요. 자, 애니메이션 시작이라고 하는 의미로 자, 시작 이렇게 한번 예, 텍스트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이 하나 추가가 됐죠? 자, 원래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디자인 탭으로 가면 그 디자인 탭의 화면이 보여야 되는데 무슨 이유인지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자, 어쨌든 자, 디자인 탭에 안 보이더라도 우리가 실행이 가능한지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하고요. 자, image view나 버튼을 코드에서 이제 동작을 시키려면 일단 버튼 같은 경우에는 자, 코드에서 버튼을 아이디로 찾을 수도 있지만 간단한 거는 자, 여기다가 onClick 속성을 넣고 여기 on button 일 clicked와 같은 method를 지정하고 코드에서 이 method를 만들면 그대로 그 method가 버튼 클릭됐을 때 호출이 되죠. 자, 그렇게 하는 방법을 한번 써보고요. image view는 안드로이드 땡땡 아이디라고 해서 아이디를 한번 at plus 아이디라고 해서 image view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넣었고요. 자, main activity 가서 이제 동작을 시켜볼 겁니다. 어떻게 하냐? 자, 버튼 클릭했을 때 이벤트 처리 public void on button 일 clicked, 자, view v라고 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image view에다가 뭔가 애니메이션을 시킬 거니까 image view를 먼저 찾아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위에 변수로 만들어 놓을 수 있겠죠. image view를 image view다라고 변수를 선언을 하고요. 자, image view라고 하는 거는 자, 어떻게 돼요? find view by 아이디로 찾아서 어떻게 r 점 아이디 image view라고 하는 아이디를 넣어서 찾아서 그 다음에 image view로 캐스팅을 한다. 자, 그러면 이게 위에 있는 변수로 할당이 되니까 이 버튼 이벤트를 처리하는 on button one clicked라고 하는 method 안에서 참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이미지에다 대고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동작시키고 싶은데, 자, 애니메이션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res 밑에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에서 보면요. res 밑에 anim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XML 파일로 정해야 된다 그랬죠? 자, 그게 이제 tween 애니메이션을 하는 방법이고요. 레스라고 하는 폴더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로 한번 가볼까요? 자, 그러면 자, 이게 안드로이드 resource 파일이라고 하는 게 있고, 자, image asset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자, 여기 가보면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죠. 한번 쭉 볼까요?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막 넘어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ragment도 있고, 그죠? 자, 여기 보면 에이아이아이디엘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자, 폴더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폴더라고 하는데 가보면 자바 폴더, 자바 resources 폴더, 자, 이렇게 막 있네요. 자, 자바 resources 폴더, 자, res 밑에 선택을 했는데요. 자, 자바 resources 폴더라고 하는 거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자, 아니면 디렉토리라고 하는 것도 있네요. 자, 어떤 걸로 만들던 여러분들이 예, anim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 수는 있어요. 자, 일단 폴더 밑에 자, 자바 resources 폴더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아, 안드로이드 resource가 아니래요. 아, 이거 아니겠군요. 자, 한번 다시 찾아볼까요? res 선택하고 new라고 하는 데 가서 안드로이드 resource directory라고 하는 게 또 있네요. 자, 안드로이드 resource directory 위쪽에 있는 거 한번 눌러볼까요? resource directory 이렇게 가보니까 자, 이런 것들이 쭉 나오네요. 자, resource type이라고 하는 거 values라고 돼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밑에 보면 자, resource type이라고 하는 거에서 위쪽에 가보니까 아, anim이 있네요. 그렇죠? 자, 이거를 이렇게 제가 여러 개 알이에스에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를 눌렀을 때 메뉴가 여러 개 있는데 일부러 거기에 보면 우리가 폴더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로 만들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중에 안드로이드 resource folder라고 하는 것도 결국엔 폴더 하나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필요한 여러 가지 작업을 더 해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다면 이걸 쓰는 게 더 낫다라고 하는 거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자, resource type을 anim으로 했고요. 그러면 directory name도 anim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거기까지 선택을 하고요. 아, available qualifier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뭐냐 이게. 자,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더라도 자, 어쨌든 chose는 전혀 없는 상태에서 OK 한번 눌러보자. 자, 그러면 아, 결국엔 폴더 하나 만들어졌네요. 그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반 폴더로 만드셔도 되고, 그죠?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res 밑에 anim 폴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라고 하고, 자, 이번에는 이 안에다가 애니메이션 액션 정보를 넣어야 되는데 가장 위에 애니메이션 resource file이라고 뜨네요. 그죠? 자, res 밑에 anim이라는 폴더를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에는 애니메이션 액션 정보를 나타내는 그, 아, 넣기 위한 엑스엠엘을 만드는 거라고 알기 때문에 이렇게 띄워주게 됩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자, scale 점 엑스엠엘이라고 한번 파일 이름을 넣고 자, OK 한번 눌러보자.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가장 상위 태그가 set라고 하는 태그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이 안에다가 우리가 확대를 할 수 있는, 자, 확대를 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액션 정보를 하나 정의를 해볼 겁니다. 자, 한번 정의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확대라고 하는 개념을 먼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일단 태그는 스케일이라고 하는 거를 먼저 추가할 수 있고요. 스케일이라고 하는 태그 안에 자, 속성을 넣어 볼 수가 있습니다. 속성으로는 자, 안드로이드 땡땡 하고요. 자, from x scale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확대를 어느 레벨에서부터 확대를 할 것이냐 해서 자, 확대는 일 점 영이라고 넣으면 이게 내 지금 현재 크기를 얘기합니다. 정상 크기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정상 크기라고 하는 건 뭐예요? 우리가 백 디피라고 넣었으니까 백 디피 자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밑에 안드로이드 땡땡, 자, from y scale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자, 이건 세로 크기가 됩니다. 이것도 영, 일 점 영 원래 크기가 되겠죠. 자, 정상 크기, 원래 크기에서 안드로이드 땡땡 to x scale이라고 하면 가로 크기가 얼마만큼 확대될 것이냐. 자, 이 점 영으로 하면 두 배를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땡땡 to y scale이라고 하면 세로 크기가 자, 이 점 영 두 배로 커져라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지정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지정할 수 있고요. 좀 몇 개 더 넣어볼까요? 안드로이드 땡땡. 자, 이번엔 duration이라고 하면 몇 초 동안 자, 애니메이션이 되도록 만들 것이냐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오공공이라고 하면 일 점 오 초가 됩니다. millisecond 단위가 되니까요. 천으로 나누면 일 점 오 초가 되겠죠. 자, 안드로이드 땡땡 한 다음에 이번에는 pivot x, pivot y가 있어요. pivot은 기준점이 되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만약에 오십 퍼센트라고 하게 되면, 자, 오십 퍼센트는 뭐예요? 원래 예, 이 버튼이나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의 가로 방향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 안드로이드 땡땡, 자, pivot y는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로 하면 이 image view 또는 버튼과 같이 애니메이션이 적용될 대상 view의 가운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스케일이라고 하는 태그를 추가를 하고 나면 요 스케일 점 엑스엠엘이 애니메이션 액션 정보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액션 정보를 이제 자바 코드에서 우리가 애니메이션 객체로 읽어드린 다음에 그거를 view에다가 적용을 하면 됩니다.